질문을 그렇게 해주셔서 너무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웃으면 안 되는데 기쁘네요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정말 기뻐하시는 겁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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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큰일 났네.
네.
이러면 안 되는데. 업됐어요. <laughs> 어머, 나 어떡해. <laughs> 어, 그게 인생 캐릭터 뭐 이런 거 생각을 뭐 안 하고 그냥, 그냥 딱 이렇게 질문을 받으니까 되게 뭐 좋다? <laughs> 뭐.
이번 박복자 캐릭터가 딱 이제 반영이 되고 나면 어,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었으면 좋겠습니까? 우리 김선아 씨는?
어떤 반응?
예. 박복자를 어떻게 기억해 줬으면 좋겠는지.
어떻게라기보다 그냥 복자로 그냥, 예, 그냥 박복자.
복자로 봐줬으면 좋겠다.
<laughs> 예, 뭐 딱히 생각이 안 나는데.
지금 우리 김선아 씨가 예, 대답을 해주실 때도 굉장히 미스테리한 게 지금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미스테리함을 안고 있는 김선아 씨 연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역시 박경림 씨가
자, 우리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김희선 씨는 어떻습니까? 이번 캐릭터에 대한 기대감?
결혼하고 제일 저랑 제가 처한 상황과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
음,
아이를 키우는 애, 아이 엄마, 엄마의 그런 입장, 그러면서 또 어, 사실 그게 제일 닮은 부분이긴 한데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정상훈 씨가 남편으로 나오는데 불륜이 일어나요. 그래서 사실 뭐 아니 우리 지금 아이 아빠가 내가 이런 상황이 됐으면 어땠을까 이런 걸 많이 대입을 시키면서 해서 오히려 연기할 때 조금 편하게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인생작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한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 어, 이 우아진 캐릭터와 제가 좀 비슷한 면이 많아서 오히려 좀 잘 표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. 그리고 또 옆에 계신 선아 언니랑은 십칠 년 정도 만에 다시 만나서 같이 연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또 같이 이십 대 초반에 만났던 언니랑 또 이렇게 다시 연기를 하게 되니까 지금 또 나이에서 언니랑 저랑 비슷한 부분이 또 많은 거예요.
그렇죠.
나이대가. 그래서 네, 재밌게 촬영했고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아마 두 분의 그 우정을 비롯해서 그동안의 이제 배우 생활이 다 녹여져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면서.